자, 사십일 번 문제. 자, 전에 승진심사에 의해서 계속 자, 보겠습니다. 소방공무원 승진심사에 있어 심사 요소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여기서는 객관적인 요소와 주관적 요소가 있겠죠. 객관평가하면 근무성과 그리고 경험한 직책입니다. 주관적인 평가, 위원평가는 업무 수행 능력 및 인품에 관한 부분이죠. 그래서 같은 근무성과, 경험한 직책, 그리고 업무 수행 능력 및 인품, 이 부분이 승진심사에 있어서 심사 요소가 되겠죠. 당해 계급에서의 근속 연수, 이 부분은 관계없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clears throat> 자, 어디에 반영되냐? 이때 근무성적 평정표죠. 자, 승진대상 명부 작성, 여기에 자, 경력 평가할 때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별도로 심사 요소를 볼 수 없죠. 자, 그 사십일 번은 답은 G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이 번 문제 봅니다. 소방공무원 승진심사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치 못한 것은 A번 승진심사는 비밀이 장소가 되는 장소에서 실시하여야 하며 그 장소에는 승진심사위원, 위원장 포함해서 위원, 간사 및 서기 이외 자가 접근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B. 승진심사위원회는 승진심사를 완료한 때는 지체 없이 승진심사 의결서, 승진심사 종합평가서 등의 서류를 당해 위원회가 설치된 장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승진심사 종합평가서, 의결서. 승진용 예정자로 선발된 자, 선발되지 아니한 자의 명부를 이때 보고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B번은 맞습니다. G. 소방중감, 지방소방중감으로의 승진심사 또는 예정 인원수가 다섯 명 이내인 승진심사의 경우 사전심의를 생략하고 본심사만으로 승진임용 예정자를 선발할 수 있다. 승진심사는 두 단계죠. 사전심의 단계, 그리고 본심사 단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감의 경우, 이때 승진심사 또는 임용 예정자가 몇, 몇 명 이내인 경우냐? 두 명 이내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승진심사의 경우 사전심의를 생략하고